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너구리입니다. 자, 오늘의 이 현장은 총 10층 그리고 72세대의 아파텔이고요. 자, 주차 공간 보시면은 지상에도 이렇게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지하 2층까지 또 자주식으로 주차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총 120% 마련했으니까요. 조금 여유 있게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실 집은 25평의 3룸입니다. 방 사이즈가 전부 다 3m 다 넘습니다. 근데 가격이 완전 깡패. 분양가는 2억 2천부터 시작이에요. 궁금하시죠? 집 보러 가시죠.
1년에 1200개의 집 속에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김포에 있는 여기는 아파텔인데요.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
네.
실평수 25평인데 분양가가 2억 초중반, 그냥 2억 2천부터라고 보셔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상당히 가격 저렴합니다.
네.
자, 전실은 딱 보시면 일반적인 전실에 신발장 딱 3칸 되어 있고요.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싸다고 이거 없지 않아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오면요, 바로 제 뒤쪽 편으로 해갖고 메인 욕실, 그리고 3번 방 있는데 메인 욕실 볼게요. 야, 가격이 <laughs> 2억 2천부터 시작하는데 욕실 크기 봐요.
아, 욕실 크기 진짜 좋습니다.
사이즈가 남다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욕조 두실 수 있습니다. 그 정도 폭 나오고요.
네.
그리고 안쪽으로 해갖고 세면대나 변기 이런 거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봤고요. 이 집이 가격을 많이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격이 2억 2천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3번 방 볼게요. 이게 2억 2천짜리의 3번 방입니다.
오, 좋아요.
사이즈가 3m 10이에요, 이게. 예, 그리고 이쪽 벽면이 2m 50.
3m씩. 오, 그럼 진짜 큰 거예요. 2번 방은.
사이즈가 <laughs> 지금 그렇죠.
아, 3번 방인가요?
3번 방인데 이 정도면은 거기다가 가격이 2억 2천부터 되니까요.
어허허. 어허. 2억 2천 진짜 착하다.
와. 거기다가 온도 조절 센서 이 앞쪽으로 해갖고 따로 있습니다. 자, 안쪽 편에 여기 다용도실 있어요.
네.
다용도실은 일반적인 다용도실보다 폭이 약간 넓게 되어 있어요. 안쪽에 수도 마련되어 있고요. 자, 보다시피 이쪽이 남향입니다. 그래갖고 채광이 상당히 좋아요. 저는 솔직히 2억 2천부터 시작하는데 실평수가 25평 나온 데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 집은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2번 방 볼게요. 2번 방이고요. 사이즈가 더 큽니다. 3m 35. 자, 2m 50.
오.
방 사이즈 갖다가는 나무랄 게 없어.
오.
대신에 옵션은 없습니다. 가격이 2억 2천부터 시작이에요. 여기는 지하 주차장 지하 2층까지 또 주차가 되어 있다니까요.
그것도 하나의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그렇죠. 2억 2천대 주방 이렇게 커도 되나?
이거 폭 한번 재주시겠어요?
<laughs> 이 사이즈가 이 정도면 거의 한 2억 후반대 되거든요.
냉장고 자리가 없어지지 않나요?
작아지죠?
예.
<laughs> 자, 이 사이즈가 여기서만 4m 70 나와요.
<laughs> 아, 그럴 것 같아요.
예.
진짜 커요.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두 자리 충분히 나오고요.
네.
자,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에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거실 볼게요.
싱크대요? 네.
여기가 이 집의 거실.
오.
거실 사이즈가 우선은 3m 60.
3m 60.
3m 60이고요. 4인용 소파 들어갈 자리 나오고요. 남향입니다.
와.
정남향의 집이에요. 아무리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도 이 에어컨하고 전열교환기는 넣어놨습니다. 보다시피 시원하게 뻥 뚫려 있습니다. 자, 안쪽에 있는 안방 볼게요. 안방입니다. 2억 초반인 것도 괜찮은데 사이즈 3m 80.
음흠.
자, 이쪽 면이 3m 30. 그리고 위에 에어컨 옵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남향이에요. 지금 3번 방, 2번 방, 거실, 그리고 안방 전부 다 남향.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오. 네.
자, 그리고 이것만 있지 않고요. 이 안쪽에 보면은 간단하게 데일리 옷 보관할 수 있게 여기에 시스템 장, 그리고 화장대, 요거 기본 옵션이에요.
음.
요거 따로 별도 아닙니다.
음흠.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안쪽에는 안방 욕실인데요. 정말 큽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앉으면 문에 이렇게 달 법하잖아요.
음.
절대 그럴 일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안방 욕실을 못 쓸 정도로 좀 작게 뽑은 데도 많거든요. 근데 이 집은 그냥 쓰셔도 됩니다.
1년에 1200개의 집 속에 하우스마트 하마TV.
오늘의 집 다 봤습니다. 어때요?
어우, 이거 진짜 괜찮은데?
네, 가격대도 진짜 괜찮고, 그리고 주차가 120%예요. 지하 2층까지 주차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해갖고 여기가 산업단지예요. 이쪽 방면으로 해갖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 상당히 좋고요.
네.
그리고 검단하고 가깝습니다. 검단하고 가깝고 한강신도시랑 가까워요.
맞아요.
딱 중간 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분양가는 거의 2억 중후반에서 후반 정도 됐었거든요.
네.
근데 과감히 2억 2천부터 스타트. 뭐 올라간다고 해갖고 가격 편차가 그렇게 심하지도 않아요. 분양가 저렴한 만큼 여기 입주금도 또 괜찮아야 되잖아요. 자, 입주금이 담보대출로만 했을 때 말씀드릴게요.
네.
1,500. 여기 이상은 가격이 더 빠질래 빠질 수도 없답니다. <laughs> 건축주분이 그냥 여기가 마지노선이래요. 이 현장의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고 하면 위쪽에 있는 매물번호 보고 연락주세요. 저 너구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 현장이 도움이 됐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하마TV 너구리는 또 다른 꿀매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